안녕하세요. 샛별 김동규 목사입니다. 오늘이 2024년 8월 2일, 오늘 금요일입니다. 8월 2일. 오늘은 여덟 번째 시간으로 요한계시록 강해 여덟 번째 시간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 재림 방법과 확실한 증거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성경은 요한계시록 1장 9절에서 20절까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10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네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서머나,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개에 보내라 하시기로 12절 몸을 돌이킬 때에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에 일곱 금촛대를 보았는데, 일곱 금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 머리와 털의 희기는 흰 양털 같으며 그 눈은 불꽃 같고, 15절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 같으며, 16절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아멘. 내가 볼 때에, 사도 요한이 볼 때에 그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세세토록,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네 본 것은, 사도 요한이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아멘. 요한계시록 1장 9절로 20절까지를 읽어드렸습니다. 자, 여기에서 9절에 계시록 1장 9절에 나 요한은 너의 형제, 네, 나 요한은 너의 형제인 까닭에 그 형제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돕기 위해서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그 말이에요. 예. 예수의 말씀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증언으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다. 자, 요한계시록 1장 9절에 기록된 나 요한은 너희 형제이기 때문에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초대교회 사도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만왕의 왕, 만주의 주 그리스도라고 증언했기 때문에 밧모란 섬에 유배됐습니다. 그때 로마 황제 도미티아니우스, 로마 황제 도미티아니우스는 그의 재임기간 주후 81년부터 96년까지 15년 동안에 그리스도인을 박해했던 겁니다. 아주 슬슬 애먹였어요. 아주. 그것이 아주 슬슬 아주 뿌리를 뽑으려고 그랬다고, 예수 믿는 사람들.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주후 95년경에 기록했어요. 주후 95년경에 기록해서 95년에서 96년경에 기록했는데, 이 로마 황제 도미티아니우스는 주후 81년부터 96년까지 그가 로마 황제 노릇을 했다, 그 말입니다. 자, 고린도후서의 기록을 보면은 고린도후서는 주후 56년경에 기록했어요. 그 당시 주후 56년경에 그 당시에 로마 황제는 네로 황제였어요. 네로 황제는 슬슬 애벽이는 자가 아니고 이런 그건 단칼에 그냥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는 거예요. 그때 로마에 큰 화재 사건이 있었는데 그 화재를 그리스도인이 불을 질렀다고 덮어 씌워가지고 죽였단 말이에요. 그 사도들이 대부분 그때 다 죽었어요. 그랬는데 사도 요한만 남겨놓고 다 죽었어요. 그때 그 당시에 로마 황제 그 박해로 말미암아 네로 황제는 주후 54년에서 68년, 54년에서 68년, 그러니까 한 13년 동안 재임하면서 우리 예수님의 제자들을 다 죽였는데 사도 요한만 살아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쓰려고 <laughs> 하나님이 살려놓은 거죠. 그런데 이 고린도후서 기록 연대는 주후 96년 가을에 기록됐어요. 네로 황제의 박해 속에서 고린도후서 제4장을 읽어드리면은 이것이 96년에 그 사도 요한이 그 박해받던 그와 비슷한 얘기예요. 자, 고린도후서 4장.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요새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같으면 고린도후서 1장부터 끝장까지 쫙 읽어야 되는데, 이것이 시간이 많이 걸리면 1장 읽고 그 다음에 다음 주에 그 다음에 2장 읽고 그 다음 주에 3장 읽고 이래가지고 쭉 끝장까지 읽어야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그 맥락이 살아 움직이잖아요. 근데 여기서도 조금 저기서도 조금 경계를 교훈에 교훈을 더하니까 이사야 28장에 기록되는 것처럼 뭐가 뒤로 자빠져 모가지 부러져 죽게 하고 언어를 알 수 없는 외국인이 들어와서 조금도 불쌍한 것이 없게 노인이고 뭐가 다 죽여버리겠다는 거예요. 타작하는 얘기가 나와요. 뭐 짝대기로 떨 놈, 막대기로 떨 사람, 도리깨로 떨 사람, 또 그 다음에는 여기에 연자맷돌로 굴려서 떨 사람. 그러나 그 영혼은 하나도 그 곡식들이 부서지지 않고 알고 창고에 들어가는 것처럼 사람을 추수하는 방법도 하나님이 기묘하다 그 말이에요. 예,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은 그렇게 타작하지 않는다고 말이요. 예, 오늘 타작하는 얘기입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말라 이 말이에요. 오직 진리를 나타냄으로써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따라 스스로 추천하노라. 고린도후서 4장 2절. 자, 3절. 고린도후서 4장 3절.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웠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워진 것이라. 4절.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아멘. 우리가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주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합니다. 요즘에 뭐 기독교 연합신문이고 기독신문이고 신문에 보면은 전부들 뭐 목사님들이 자기 교회 자랑, 자기 자랑 뭐 전부 그거예요. 근데 사도 바울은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합니다. 6절 어두운 데에 빛이 빛이라 말씀하셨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내가 큰 능력 받아가지고 뭐 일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주님 말씀대로 고난을 받으면 우리 마음속에 주님이 역사하시고 영광, 이 보배를 우리 마음속에 질그릇에 가졌다 그 말이에요. 이 질그릇이 깨지면은 그때 하나님이 새로운 신령한 몸을 우리에게 입혀서 아버지 나라를 상속받게 데리고 간다 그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8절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10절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날마다 우리가 죽어야 되죠. 11절 우리가 살아있는 자가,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 역사하느니라.
내가 죽으면서도 날마다 죽으면서 너희들을 살게 하기 위해서 노력한다 그 말이에요. 13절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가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느니라. 아멘. 14절은 아주 중요합니다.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시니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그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아멘. 예수님은 3일 만에 살렸어. 왜요? 금방 살리면 까불어뜨렸다가 살아났다 할까봐. 그러나 우리는 그럴 필요 없어요. 죽는 즉시 예수를 살리신 성령이 우리를 살린다 그 말입니다. 15절 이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 낡아지나 이렇게 검은 버섯도 있고 쭈글쭈글하고 우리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할렐루야. 우리가 잠시 환난받는 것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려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고린도후서 4장 1절로 18절까지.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밧모라는 섬에 있었더니. 눈으로 볼 수 없는 하나님의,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죠. 볼 수도 없고 보면 죽어야 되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디모데 전서 4장 맨 마지막 절에, 예. 하나님은 볼 수 없는 분을 갖다가 보이는 것으로 얘기하면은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거요. 뭐 하나님을 뭐 이 세상의 어떤 피조물로 비교할 수 없단 말이요. 많은 사람들이 뭔 설교할 때 하나님을 뭐 같다 뭐 같다. 그럼 하나님을 욕하는 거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고 그분은 우주보다 크신 분이신데, 그건 처음부터 예수님 오시기 전 주전 2000년경부터 아브라함에게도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주전 1400년경에 모세에게도 말씀하시고, 그 말씀하신 처음과 나중 그 여호와 하나님이 곧 예수 그리스도로 사람이 돼서 왔다. 말씀이 육신이 돼서 온 분이 참빛이다. 요한복음 1장 8절, 1장 9절. 참빛, 각 사람에게 비치는 참빛, 한 사람 한 사람 각 사람에게 비치는 참빛이 왔는데 사람들이 그걸 알아보지도 못하고 영접하지도 않기 때문에 그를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줬단 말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줬더니 이런 육정으로나 혈통으로나 아브라함의 혈통도 아니요, 이제는 목사의 혈통도 아니요, 장로의 혈통도 아니요, 누구든지 예수를 영접하는 자는, 주께서 보내신 주의 종들을 영접하는 자는, 냉수 한 그릇이라도 떠주는 자는 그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창세전에 양과 염소를 나눌 때에 내가 목마를 때 마셨느냐, 마시게 해주느냐, 내가 옥에 갔었을 때 와봤느냐, 내가 병들었을 때 와봤느냐, 먹였느냐, 입혔느냐, 와봤느냐. 주님이 언제 그랬습니까? 여기 섰는 사람 중에 오른편에 양과 염소를 나눌 때 이 양, 염소 말고 양 있는 쪽에 이 오른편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하는 것이 곧 예수님께 하지 아니한 것이다 하시면서 창세로부터 내가 너희를 위해서 예비한 나라를 상속하라 하면서, 여러분 마태복음 25장 31절을 끝 읽어보세요. 예수님은 언제 재림하시느냐? 내가 죽는 날 예수를 위해서 목숨의 끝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으니 우리도 예수님을 전하다 죽자. 이것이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사도 요한의 신앙입니다. 사도들은 다 죽었어요. 예수를 위해서 죽었어요. 그러니까 그분들은 예수님의 기초석이 돼가지고 거룩한 성새 예루살렘이 하늘에서 쫙 내려오는 게 마치 불로 확 태워서 보석을 만들어서 12가지 보석성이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으로 표현했어요. 할렐루야. 예, 요한계시록 강해. 예, 오늘이 이제 그러니까 몇 번째요? 예, 하여간 계속됩니다. 앞으로 점점 점점 더 자세하게 예수의 확실한 재림 방법과 재림 시기 어떻게 하느냐. 각 사람 내 목숨이 끝날 때 예수님은 내 영혼 받으시려고 재림한다. 확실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